이거 먹으면 나중에 뽀뽀 못해.
브레이크를 좀 걸어볼까 우리? <laughs>
주변 사람들이 계속 물어봐.
뭐.
윤지 계속 만났는지.
아, 나도 그래, 주변에서. 근데 아직 우리 지금 계속 알아가는 단계라고. 맞잖아.
응.
좋은 감정을 갖고 알아가는 중이니까.
근데 그런 건 있어. 주변 한국 사람들이 다 진짜 공통점으로 말하는 게 호르헤가 너무 느려.
느리다고?
응. 한국 사람들이 너무 빨리빨리 사귀니까
근데 그건 개인마다 다른 거 아니야?
다들 이렇게 얘기해서 호르헤, 너 빨리 이렇게 사귀지 않으면
응. 응.
윤지가 떠날 거야. 아니면 사귀.
어, 그건 되게 잘못된 말을, 어, 음, 아닌데, 나는? 나는 좀 더 진중하게 알아가면서 만나는 게 더 좋아. 나는. 호르헤는?
나도 그래서 사실 너무 고마웠어.
응.
원래 부담이 많이 됐었어. 왜냐면 나 빨리 사귀어야 돼? 난 빨리 사귀고 싶지 않아.
아유, 전혀. 전혀, 전혀. 사람, 주변 사람 생각하지 마. 그냥 호르헤 페이스를 지켜. 나도 내 페이스를 지키니.
그래서 그것도 아쉬운 게 제 친구도 뭔가 여자친구 생기거나 남자친구 생기면 나를 안 만나.
어. 아.
서로서로 연애하는 게 바빠, 바빠서.
근데 사람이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만나면 그 사람한테 집중해야 되는 게 맞잖아.
음흠.
그치?
한국에서?
아, 콜롬비아는 아니고?
물론 그 사람한테 집중해야 되지만 그래도 이렇게
응. 말을 해, 괜찮아. 아닌 것 같아?
아니 아니. 근데 그냥 기분 안 나빴으면 제가 그냥
음.
문화 차이로.
그치, 문화 차이. 신기하다.
진짜로?
신기해, 어. 아, 예쁘다, 안녕.
윤지야, 윤지야,
뭐야?
이거 준비했어.
웬일?
<laughs> 준비했어.
대박!
그지?
엄청 커. 완전 대박.
<laughs>
고마워.
아, 윤지 그 나만 바라보는 그런 남자 원한다고 해서 <laughs> 해바라기 준비했어.
와우. 아, 그래서 해바라기? 아, 근데 나 해바라기도 좋아하거든.
아, 진짜.
아, 진짜.
<laughs> 그리고 여기 하고 싶은 말 있어.
뭐야. 뭐라고 쓴 거야?
Me esforzaré hasta llegar a ser el hombre que deseas.
어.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거 지금?
이거 아, 윤지 원하는 남자 되기를 위해서 노력해볼게.
어. 아, 진짜. 너무 예뻐. 고마워.
음, 잘했지.
그래. 너무너무. 어, 고마워. 너무 감동스러워.
음.
그래, 우리 잘, 어? 예쁘게 알아가보자, 우리 앞으로도. 잘 부탁해. 고마워. 너무 예쁘잖아. 어, 그래서 너무 놀랬어.
우리 그거 쓰자.
뭐? 호레가 내 이름 써주는 것도 처음인 것 같은데, 윤지?
뭐야?
완전 낭만적이잖아.
나 진짜 하고 싶었어.
<laughs> 하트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오, 진짜로. 어, 어디다가?
그리고 하트
호르. 아!
엄청 크게 하고.
<laughs> 아, 그쪽에서 내가 Good! 오, 예쁜데? 나는 괜찮은데?
아, 오케이.
그지, 그지?
응.
나름 괜찮지?
하나, 둘, 셋.
김치.
하나, 둘, 셋.
오, 너무 예쁘다.
우리 오늘 술 많이 마실 거야? 아, 많이, 아니야?
아니, <laughs> 많이 마실 거야?
어.
적당히 마시자.
아니, 취하자.
어. 많이 취하고 싶어?
응. 취해본 적이 없어서.
에이, 거짓말하지 마.
<laughs> 없어.
나랑 있을 때 엄청 취했잖아. 무슨 소리야.
언제?
취했잖아. 내가 봤을 땐 취했어. 어?
안 취했어.
어, 어, 어.
오케이, 그러면 내가 왜 취했는지 생각해?
원래 웃음이 많은데 술을 마시면 더 많은 것 같아.
그럼 일단 오늘 취하자.
한번 볼게.
<laughs> 아, 알았어.
어. 좋아하는 술이다.
아, 맛있어.
맛있지?
응.
어. 나야 돼. 난 어차피 초고추장을 안 찍어 먹어서.
이거 봐. 내가 싫어하는 번데기.
근데 왜, 왜 집었어?
<laughs> 윤지한테 주려고.
아, 뭐야.
<laughs>
이거는 나중에 먹어야지.
아, 왜 먹어? <laughs> 먹지 마.
왜? 맛있다.
아씨. 나도 먹을까?
한번 먹어봐. 맛있다니까?
냄새나. 이거 먹으면 나중에 뽀뽀 못해.
어, 브레이크를 좀 걸어볼까, 우리? <laughs>
아, 알았어.
장난이야. 이거 해삼 안 먹어봤어?
번데기 맛있는데? <laughs> 아니, 내가 처음 먹었을 때 진짜 맛없었어.
뭐야! 그치, 번데기 맛있지?
어, 새로운, 새로운.
어, 다시 번데기가.
<laughs>
근데 이거는 어떻게 계획을 했어?
윤지 약간 영화 속에서 나오는 그런 로맨틱한 남자 원하는 것 같다.
나?
응.
왜?
뭔가 준비하면 윤지가 더 좋아할 것 같아서.
응.
그래서 난 뭔가 더 로맨틱해야 될 것 같은데?
호래가?
응.
지금 완전 로맨틱한데 무슨 소리야?
진짜로?
어.
어.
역시 sweet한 남자군. 어?
<laughs> 그런 건 있어. 뭔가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말도 못하고 행동도 제대로 못했었던 것 같아.
아, 원래 옛날에는.
뭔가 긴장 많이 해서. 근데 윤지 만나면서 좋은 게, 아, 그냥 아주 편하게?
음.
정말 친구보다 더 편한
진짜?
사람 만나서 뭔가 그래도 잘 보이고 싶어. <laughs> 아, 음.
내가 편하게 해? 내가 편해?
친화력도 좋잖아.
아, 그치. 그건 그렇지. 맞아, 맞아. 쓸데없이. <laughs>
음. 나의 눈빛 어떻게 느껴?
예뻐.
아, 진짜로?
응. 너무 예쁘게 쳐다봐.
<laughs>
예쁘게 쳐다봐.
음. Salud.
살려?
Salud.
건배? 살루. 낭만적이다.
진짜로?
나 이런 적이 없어. 조개를 구워가지고 막 이렇게 앞에서 먹거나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
아, 잘 왔어, 여기.
호르랑 완전 처음이야, 이거는 진짜.
우리 다음에 부산 갈까?
부산!
응. 부산이나, 아니, 제주도. 제주도 더 예뻐.
아, 제주도 좋지.
응.
어, 부산 좋지. 어! 근데 갑자기 비, 비.
안 돼.
근데 날씨는 좀 잘, 잘 보고 가자, 우리. 항상 비를 몰고 다니니까
아, 맞아. 아, 갑자기 비 오면 어떡해?
더 낭만적인데?
아, 진짜로?
어. 아, 오늘 데이트 어땠어?
오늘 데이트 특별했어. 난 진짜 우리 처음에 만났을 때 많이 떨렸잖아, 내가.
음.
근데 오늘도 똑같은 기분이 들었어. 왜냐하면 뭔가 말도 머릿속에 준비하고 무슨 말 해야 하는지, 한국말도 똑바로 해야 되는지 그런 걸 다 걱정 많이 하니까.
어, 네, 너무 감동적이었어, 오늘.
진짜로?
음. 되게 멋있었어.
이거 최고의 데이트였어? 아, 진짜로?
그러니까 너무나 생각지도 못했고, 뭔가 굉장히 응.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든 것 같아.
죽을 때까지?
그치, 죽을 때까지 어떻게 잊어. <laughs>
행복해?
나 너무 행복한데?
행복해?
응. 올해도 행복해?
윤지 만나면 행복하지.
나도 그래. 같이 있으면 행복하고. 재밌잖아.
응, 응,
또. 근데 서로 막 웃기고.
응.
가끔 너도 내 맘을 알아봐 주길.
When all the world is spinning round like a red balloon, way up in the clouds, and my feet will not stay on the ground, you anchor me back down. I am nearly world renowned as a